어? 레이저, 이거 레이저가 있는데? 오! 오, 씨발 뭐야?
씨바 무비?
뭐야? 방금 뭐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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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씨바 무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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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튀어! 어! 오, 레이저 뭐임? 콜로니 레이저 쏘네? 이거? F. 뭐 왜 또 뭐 또 뭔데 또 뭔데? 어이 씨발 깜짝.
서프라이즈.
아 놀래라 이 개새끼. 뭔데 이거? 씨발 검이야? 모빌아머네? 아, 아 씨발 저
씨발 진짜 한 방이 터졌다고?
어, 씨발 레이저를 쏘는데? 오케이 온다. 와봐 와봐 이 그지야. 쏘고 하나 미사일 쏘고 흥 위로 올라가. 이 새끼 미사일 보니까 레이저. 아 아우 어 뭐야? 뒤 와봐 이 새끼야. 으아 아이 씨발 튀어. 아 개 씨발 거지 이 새끼. 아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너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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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이 씨발 와리가리 와리가리 못 쏜다. 음, 쏘고 응 또, 음, 바주카 응 튀어 튀어 씨발 튀어. 아 걔 뭔데? 뭐야? 왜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왜 또 뭐 할 건데? 왜 왜 왜 왜 왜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왜 날아? 씨발 난다 쟤. 코라리 뭐 우와 라플라시아 라플라시 아니야 이거? 아 아 아 아 라, 라, 라플라시 아니야? 아 아 아 아 어 경쟁 먹었다. 뒤졌다 너 개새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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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하사 뒤져. 와 와봐 와봐 와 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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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아 씨발. 아 어, 아, 알 것 같아. 패턴 알 것 같아.
이 씨발 새끼 진짜 뒤졌다.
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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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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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점프하라고, 점프하라고, 새끼. 아, 아니야, 나 패턴 진짜 알았어. 어, 잠깐만. 아, 타임. 새끼 다리를 벌리는 거 봐라. 어? 요요만해 이 새끼. 어, 어, 아이고 씨발 레이저. 쟤 뭔데? 쟤 뭐하는? 어, 어, 어 뭐야 이거? 씨, 믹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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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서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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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서기. 어, 더 해봐, 더 해봐. 미안하다. 아, 야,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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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미사일 한 번 더, 미사일 한 번 더. 프로 레이저. 오, 오, 바, 바주카. 아, 아, 씨. 아, 씨발.
내가 말했지? 만원 내놔.
아, 다 잡았는데. 아, 씨발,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아, 너, 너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어떻게, 아. 간다. 오케이, 어이구, 깜짝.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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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 아이고, 씨발, 튀어. 이렇게 때려놓고, 이렇게 때려놓고, 때려놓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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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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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케이, 이런 다음에, 차징. 하나. 오케이. 이렇게 때려놓고, 차징 안 했나, 내가? 차징, 씨. 이렇게 때리고, 바주카. 빵. 때리고, 그렇지. 하나, 둘. 자, 이때, 이때, 이때 들어가. 차징. 아, 이때, 이때, 이때 들어가는 거지. 이때, 이때. 어떤데? 어떤데? 아, 야, 튀어봐. 오케이, 오케이. 봐봐. 이, 되잖아. 되, 되잖아. 되잖아. 빠세. 이럴 때, 이때, 이때. 어, 패턴 나왔다. 패턴 나왔다. 패턴. 오케이, 그렇지. 패턴 나왔다. 눈치 깠다.
패턴이 씨발 똑같다고 이 아름다운 새끼야.
오! 더 해봐. 야, 하나, 둘. 자, 지금. 자, 차징. 어샤. 이럴 때, 이때 때리는 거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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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아. 자, 때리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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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주카 지금이니 빠세이. 아, 어, 안 맞았나? 안 맞았어? 아, 아, 하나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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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고. 자, 지금 지금 차징 어라차. 자, 너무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바주카 빵 튀고 튀고. 자, 지금 차징 음, 차. 안, 아예 안 맞네. 그렇지. 지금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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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징 때려 때리고 다 때려 빨리 때려 때려봐. 차징 응, 차. 그렇지. 너무 좋고. 어, 야, 레이저. 어, 레이저 무섭다. 어, 미안하다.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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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차. 한 번 더. 아이샤. 아이샤. 아, 한 대 때려. 아, 세 방이었어? 이렇게 패턴을. 자, 기모아서 흐차. 흐차. 미안합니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 어, 미안하다. 어, 쏘고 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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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지금 기모아서 차징했다가 빠세이. 그렇지. 자, 지금 바주카 빵 치고. 아이고, 나 죽는다. 씨 맞고 한 번 더. 야, 맞으면 죽는다 이거. 아이고, 죽는다. 차징 많이 찼는데? 그렇지. 치고 차징 하나 둘 셋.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걱정하지 마. 어, 어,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오, 이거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이 새끼 근처에도 될 것 같은데? 일로 와봐 개새야. 어, 아, 아, 아. 예, 차징 으샤. 음, 음. 바, 바주카 으, 자, 으. 아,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침착해. 바주카 응. 바주카 쏘고. 그렇지. 자, 있고요. 자, 차징. 야, 시마이. 아, 너무 좋고. 바주카. 자, 빠세이. 빠세이. 그렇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콜론이죠? 그렇지. 콜론이. 우와, 어, 좋아. 바주카 있고요. 응. 자, 김호구 차징 소리야 어리야. 아, 좋구나. 자, 어이야, 미사일 쏜다. 어이야, 저 왜 지니냐? 자, 가. 자, 집에 가. 집에 가, 시켜. 라플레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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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레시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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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자! 아, 힘들어. 아, 이 새끼도 존나 어렵네, 진짜로. 이렇게 아무도 코는 이렇게 하나하나가 이게 다 어렵습니까? 아, 존나 힘들었다.